네, 오십삼 번 어, 개념 넓히기 오 다시 삼 번 한번 가볼게요. 일단은 우리가 첫 번째 줄에 보시면은 그냥 요, 요거, 요거 F 이후 지금 하는 단원에서의 중요한 것은 뭐라고요? 검산식을 어, 잘 표현하면 되는 거지?
검산식. 네.
그래서 이제 fx 플러스 이라고 하는 식을 뭘로 나누면 x 플러스 일로 나누면 몫은 큐엑스이고 나머지는
네. 없어요.
없는 거죠. 그렇죠?
네.
어, 이게 첫 번째 조건인 거고, 두 번째는 뭐라고 써 있습니까? 두 번째는 f x 빼기 이라고 하는 식을 어, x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몫은 q prime x 나머지는 영. 그렇죠?
네.
어, 그 위에 있는 식에서 우리가 이제 불필요한 건 사실은 너야, 너, 그치?
그렇죠.
그 너를 없애기 위해서 x에다 얼마를 대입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는 거잖아. 그럼 x에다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은 좌변은 뭐가 돼?
네. 엑스 일, 에프 일,
에프 일이 얼마인 거야?
영,
영인 거야. 그럼 주어진 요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ax 더하기 b인 거니까 여기에다가 지금 x자리에다 얼마를 집어넣으라고?
일,
일 집어넣은 거야. 그래서 일 마이너스 이 더하기 a 더하기 b는 영. 그렇죠?
네.
어, 따라서 a 더하기 b는 얼마인 거야? 일이라고 하는 하나의 식을 얻어낸 거고, 자, 두 번째 여기도 이제 x에다가 얼마를 대입합니까?
일,
어, 일 대입하면 좌변은 뭐예요?
아, S, F 마이너스 일, 네.
에프 마이너스 일이 영인 거잖아. 그럼 주어진 요 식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빼기 a 더하기 b가 얼마인 거야?
마이너스 영, 네.
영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a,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얼마? 삼이라고 하는 두 번째 식이 있네요. 그쵸?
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첫 번째 식과 두 번째 식을 연립을 해야 될 거 아니겠니? 그래서 일 번하고 이 번을 이렇게 더해버리면 이비는
사,
사가 되는 거니까 b는 이가 되고 b가 이면 a는 마이너스 일 되겠네.
마이너스, 네. 와, 네.
그죠? 어. 그래서 여기에서 주어진 식은 그냥 역시 뭐야? 검산식, 이야기하고 있는 주어진 식을 어, 검산식으로 표현을 그냥 잘 이쁘게 한 다음에 누구를 항상 없애는 방법으로 우변을, 우변을 없애야 돼. 왜냐면 큐엑스라고 하는 것은 우리한테 주는 정보가 하나도 없어요. 그쵸?
네.
큐엑스라는 정보는 우리한테 하나도 주는 게 없기 때문에 너를 제거하기 위해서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는 거야. 어?
네. 네.
음. 그 다음에 지금 내가 여기 x에다가 아무거나 대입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뭘 대입한 거야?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했잖아.
마이너스, 네.
지금 우리가 하는 풀이는 항등식의 수치 대입법을 이용하는 거예요.
어? 어, 선생님 x에다가 영 집어넣으면 안 되잖아요. 안 되는 게 아니야. 영을 대입하면은 얻어낼 정보가 없는 거야. 그래서 안 대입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하는 이 검산식에 대한 풀이는 항등식의 수치 대입법을 이용하는 풀이입니다. 되겠죠? 네.